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37장은 앞장인 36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살펴본 35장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행하실 것에 대해서 약속의 말씀을 직접 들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장인 36장에 접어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당시 왕이었던 히스기야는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들보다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에게 멸시와 조롱을 당하는 일이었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약속하시고 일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히스기야 왕 가운데 바뀌지 않는 그 현실에 놓여서 사람들 마음 안에는 낙심과 좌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히스기야 왕을 믿지 말아라. 그가 너희를 위하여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라고 말하며 외쳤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백성들에게 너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말아라. 그가 너희를 구하지 못하며 오히려 여호와는 우리들의 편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백성들과 하나님을 조롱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으로 인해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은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는 그들의 마음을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종종 이러한 경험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고 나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질 때 우리가 찾아야 할 자리, 지켜야 할 자리가 있다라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여야 할 태도, 지켜야 할 태도는, 지켜야 할 그 자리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중점으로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히스기야가 현실 가운데 마음이 완전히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찾은 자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리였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통해 살펴보면 총 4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듣고, 찍고, 입고, 갖고. 여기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단어가 듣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듣다라는 단어는 당시의 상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자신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듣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하나님을 향해 하는 그 모욕적인 그 조롱이 섞인 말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했다는 그 사실을 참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히스기야의 믿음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단순히 자신과 이스라엘 민족이 앗수르에게 의해서 무시당하고 조롱을 당해서 마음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이 믿고 의지하고 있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앗수르에게 짓밟히는 것 같은 그 기분이 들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 가운데 더욱 무너짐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1절 본문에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로 나아갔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삶의 이유가 되시며 자신의 아픈 마음을 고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3절부터 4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그래서 히스기야는 자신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고 자신의 인생이 다 부정당하는 것 같은 그 느낌을 받은 그때에 하나님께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자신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아멘.
이처럼 히스기야는 자신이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자신을 따르는 신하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선지자에게로 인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영적 리더의 참 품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 리더는 자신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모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까지 책임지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리더의 모습이며 영적 재생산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히스기야와 신하들 그리고 나아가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 순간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로 나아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와 신하들의 마음을 아시고 오늘 본문 6절과 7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의 황자 찰스 스펄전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십니다. 고통이나 가난이나 사별의 깊은 물에 빠져있는 우리를 돌아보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나 친구는 배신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주 가까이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께 나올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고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까? 바로 그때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 나와 엎드릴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삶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리를 날마다 사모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히스기야를 통해 알 수 있는 우리가 찾아야 할 자리는 기도의 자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 히스기야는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곧바로 여호와의 전으로 올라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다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감정, 속상함, 답답함, 이와 더불어 하나님을 모르는 그 앗수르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모욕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명언 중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처럼 히스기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것을, 자신 안에 있는 것을 다 드러내었습니다. 현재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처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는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자신의 감정과 속마음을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께 솔직하게 털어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경험을 다들 한 번씩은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그 사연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속 시원하게 털어놓았던 경험, 혹은 때론 기도할 힘조차 없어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하나님께 기도했던 순간들, 이와 같은 경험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겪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히스기야와 같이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맞이할 때 우리가 찾아야 할 자리, 하나님께 보여야 할 태도는 바로 기도의 자리다라고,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예레미야 33장 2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그 간절한 부르짖음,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이사야 37장 36절부터 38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6절부터 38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들람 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오늘 본문 7절에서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임마누엘 교회, 테네시주에 있는 임마누엘 교회 담임 목사님이자 기독교 변증가로 유명한 레이 오틀런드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주님 앞으로 나오는 자는 항상 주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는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23장에 나타난 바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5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고 알려진 조지 뮬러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기도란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는 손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찾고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일하면 단순히 내가 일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상황과 환경으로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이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의 자리를 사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목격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는 히스기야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우리는 기도의 자리를 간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언컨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든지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